안녕하세요. 혹시 우리가 낸 세금이 정당으로도 흘러 들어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이 정당 자금, 그중에서도 국가가 세금으로 정당에 돈을 주는 국고 보조금 제도가 과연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또 어떤 뜨거운 논쟁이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흔히 정치를 이념의 시장이라고 하잖아요. 다양한 생각과 정책들이 마치 상품처럼 나와서 경쟁하는 곳. 딱 이 그림 같은 거죠. 자, 그런데 시장이 잘 돌아가려면? 맞습니다. 돈이 필요하죠. 정당이 사무실을 유지하고 선거 운동을 하고 또 정책을 개발하는 이 모든 활동에 전부 돈이 들거든요. 그렇다면 이 중요한 돈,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오늘 이 5가지 질문을 따라서 쭉 한번 따라가 볼게요. 정당은 왜 필요한지부터 시작해서 정치 자금은 어디서 오는지, 그리고 우리가 낸 세금으로 지원되는 보조금은 어떻게 나뉘는지, 더 나은 방법은 없는지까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도대체 우리는 왜 정당이라는 조직을 필요로 할까요?
우리나라 헌법을 보면요, 아주 명확하게 정당을 만들 자유를 보장하고 있어요. 아니, 왜 굳이 헌법에까지 써놨을까요? 그건 바로 정당 없이는 현대 민주주의가 제대로 굴러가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정당은 그냥 정치인들 모임, 그 이상이에요. 말 그대로 민주주의라는 거대한 기계를 돌리는 가장 중요한 톱니바퀴, 뭐 그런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정당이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지 볼까요? 우선 우리 사회에 흩어져 있는 목소리들을 하나로 모으는, 뭐랄까, 확성기 같은 역할을 해요. 그리고 그 목소리를 바탕으로 정책이라는 설계도를 만들고요. 또 중요한 건 괜찮은 정치인을 발굴하고 키워서 정부라는 집을 잘 운영하게 만들죠. 우리 유권자들한테는 복잡한 정치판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이 되어주기도 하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로 넘어가 보죠. 바로 돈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활동에 기름을 부어줄 연료, 그게 바로 정치 자금이거든요.
정치 자금? 말이 좀 어렵나요? 그냥 말 그대로예요. 정당이 굴러가고 선거 치르고 이런 정치 활동하는 데 들어가는 모든 돈을 말하는 겁니다. 뭐 당직자들 월급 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홍보물 만드는 것까지 돈 들어갈 때가 정말 많겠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딜레마가 하나 생겨요. 정당은 돈이 꼭 필요한데 그렇다고 뭐 기업처럼 직접 돈을 벌 순 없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만약에 정당이 돈벌이에만 막 혈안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돈 많이 대주는 어떤 특정 기업이나 이익 집단의 손아귀에 놀아날 수 있잖아요. 정치가 돈에 지배당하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법으로 딱 정해놨습니다. 이렇게만 돈을 모아라 하고요. 당원들이 내는 당비도 있고 후원금, 기탁금 같은 것도 있죠. 그리고 바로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이것! 국가가, 그러니까 우리 세금으로 정당에 직접 돈을 주는 보조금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국고 보조금은 바로 우리가 낸 세금으로 주는 겁니다. 아니, 근데 왜 나라가 굳이 세금까지 걷어서 정당에 돈을 주는 걸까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정당이 이상한 검은 돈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일종의 방패를 쥐어주는 거예요. 부패를 막는 거죠. 둘째, 돈 많은 큰 정당만 살아남는 게 아니라 작은 정당도 경쟁할 수 있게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좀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당이 돈 걱정은 좀 덜고 오로지 공적인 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안전망을 쳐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국고 보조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경상보조금. 이건 정당이 평소에 운용하는 데 쓰라고 매년 꼬박꼬박 주는 돈이고요. 다른 하나는 선거보조금인데 이건 이름 그대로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처럼 아주 큰 선거가 있는 해에만 선거 비용에 보태 쓰라고 특별히 지급되는 돈입니다.
자, 그럼 액수가 어느 정도 될까요? 이게 2021년 기준인데요. 유권자 한 명당 1,052원씩 계산해서 경상보조금이 462억 원, 선거보조금도 462억 원이 책정됐어요. 와, 두 개를 합치면 900억 원이 훌쩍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뜨거운 논쟁거리입니다. 이 엄청난 국민 세금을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나눠야 가장 공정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 막대한 돈을 나누는 법 궁금하시죠? 현재 우리나라 방식은요, 생각보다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핵심 기준은 딱 하나, 바로 국회 의석수예요. 그러니까 국회에 자기 당 의원 의자를 많이 깔아놓은 정당이 돈도 더 많이 가져가는 그런 구조인 거죠.
물론 이 방식에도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이걸 지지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의석수야말로 선거를 통해 드러난 국민의 뜻, 즉 유권자의 선택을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거 아니냐고요. 그러니까 유권자들이 지지해준 만큼 돈을 나눠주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는 거죠. 아, 물론 의석이 아예 없는 정당이라도 득표율이 일정 수준을 넘으면 조금 지원해주긴 합니다. 최소한의 보호장치는 있는 셈이죠.
하지만 이 의석수 기준이 정말 최선일까요? 여기에 대한 비판과 함께 그럼 어떤 다른 방법이 있을지 그 대안들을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비판은 이거예요. 국회의원 의석수가 유권자들의 지지율하고 항상 똑같지는 않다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지역구에서 한 후보가 40% 지지를 받아서 당선됐다고 쳐요. 그럼 나머지 60%의 유권자들은 사실 그 사람을 안 뽑은 거잖아요.
이처럼 이긴 사람이 다 갖는 선거제도 때문에 실제 득표율과 의석수 사이에는 분명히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나오는 첫 번째 대안이 바로 이겁니다. 의석수 말고 각 정당이 선거에서 얻은 총 득표율을 기준으로 보조금을 나누자. 이게 유권자들의 진짜 마음을 더 정확하게 반영하는 방법이라는 주장인 거죠.
두 번째 대안은 아예 생각을 확 뒤집습니다. 이미 거목으로 자란 큰 정당보다는 이제 막 땅을 뚫고 나오는 새싹 같은 정당들에게 먼저 물을 주자는 거예요. 이걸 최소 수혜자 원칙이라고 하는데요. 신생 정당이나 소수 정당에 보조금을 우선적으로 주자는 거죠. 왜냐? 기존 정치판에서는 잘 다루지 않던 새로운 환경 문제라던가 사회적 약자들의 목소리를 정치의 중심으로 끌어올 수 있도록 기회의 문을 열어줘야 한다는 아주 중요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현재 의석수 기준, 그리고 대안으로 나온 득표율 기준, 마지막으로 소수 정당을 우선 지원하자는 주장까지. 사실 어느 하나 틀린 말은 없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우리가 어떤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민주주의라는 이 운동장을 모두에게 공정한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이 내신 세금은 과연 어떻게 쓰여야 할까요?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문제 아닐까요?